네.
네.
2등 누구죠? 강령한 자매가 2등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1등상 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우리 좀비 게임 하자. 좀비 게임 하자.
계단 쪽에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
이 상태?
어, 좀 다치면서 해야 재밌지. 좀비 게임 하자. 좀비 게임 할 사람.
이거 쉽지 않은데? 처음 좀비 되는 사람이 너무 힘들어.
아니다. 10초 이제 숨을 기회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할게요.
10, 9, 8, 7, 6, 5, 4, 3, 2, 1, 0.
땡! 시작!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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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팔소리 뭐야?
아, 좀비예요, 좀비예요, 좀비예요.
여기서 웃었다.
10, 9, 8, 7, 6, 5, 4, 3, 2, 1 갑니다.
뭐야? 혼자야?
시작! 좀 먼저 갑니다. 지금 있죠? 지금 긴장하고 있죠? 알았어! 한 명 잡혔고요. 자, 저도 만졌어요. 바로 갈게요.
30초 남았습니다.
갑자기 마음이 급해짐. 여기.
아, 여기서 스케치로.
4, 2, 1. 끝났어요, 끝났어요. 와, 뭐야. 와, 감사합니다.
아니, 저 남매인 줄 몰라가지고.
누가 누구
궁금해요.
자, 궁금하십니까?
네! 궁금합니다.
뜯어보겠습니다.
네.
오, 잠깐만, 너무 귀여운데?
왜? 오리야? 아, 귀여워. 귀여워.
완전 영화랑 닮은.
진짜 잘 어울려. 부러워. 부러워.
<laughs> 너무 귀여워.
그럼 다이소입니다.
아, 충격이야.
아니, 옆에 저 혼자 없어가지고 잘 것 같아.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이는 율법이. 일단 자유롭게.
우리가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심히 가세요.
아, 치즈가 안 보여요.
치즈가 안 늘어나.
아헤이.
영화의 단짠단짠.
에? 아, 내가
진짜 지금?
누나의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누나의 좋은 점이요?
많지?
일단 <laughs> 저희 누나는요, 사람이 굉장히 무해한 생물이기 때문에 약간 착한 그 자체 약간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배울 점이 많죠.
귀 막아도 다 들리잖아. 영아야, 잠시 나갔다 와봐. 혹시 몰라. 답이 달라.
진짜 안 들려?
똥 맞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마.
그 정도의 체력은 없지. 그래. 안에 넣어라 있어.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그런 곡물팩 같은 거, 굽는 팩 그런 거.
오케이, 오케이. 그때 알려줘.
아, 웃기게 하지 마세요.
아, 너무 귀여워.
이건 뭐야? 완전 시강인데?
귀여워. 자, 여기 보세요.
진짜 별론데?
뭐 하는 거야? 주작 친다, 주작. 가지고 그리고 애가 군인이잖아.
너 핸드폰 있어?
밖에 여자를 만날 일이 많이 없단 말이야.
그래, 어.
그래서 그 여자라는 생물 자체에 대해 약간 좀 거리를 좀 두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시계 먹어야지, 시계.
거리를 두는 느낌?
이제 아침을 먹어야 되겠어.
내가 봤을 때 너는 좀 활발한 사람을 만나야 될 것 같아, 생각보다.
근데 얘 나랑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연애 못했다니까.
아.
그래서 고등학교, 중학교 때.
근데 진짜 내가 지금까지 끌리는 사람? 봤는데 INFJ야. 근데
야, INFJ랑 ENFJ랑
NPB랑 잘, INTP랑 잘 맞아. 그래서 더 잘 맞아.
너는 누가 좋아? 너한테 다정한 사람이 좋아? 너한테 착하고 잘해주는 느낌인 여자가 좋아?
그렇게 활발한 느낌이 아니잖아.
근데 막 되게
아니, 아무리 봐도 너는 활발한 애 만나는 것 같아.
아, 진짜?
그러니까 다정한데도 약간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언제까지 자니?
와, 바람 대박.
뭐라고?
바람 대박이다.
아니, 몇 시에 일어날 거야?
몇 시야?
지금 8시 반.
45분.
45분? 오케이. 갑시다.
출발. 아, 여기 흉측하게 나오지?
<laughs> 흉측하게.
하루 밤샌 사람의 얼굴은 그런가?
그냥 넌데? 아니, 그냥 넌데? 너랑 똑같은데?
나예요?
실물이랑? 어. 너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내가 못생길 리가 없는데?
자.
망했네. 그렇다고 좀 해주지. <laughs> 끝까지 아니라.
<laughs> 이 악 물고 오른쪽 하기.
아하.
자, 무엇을 먹으시겠습니까?
뭐 안 드세요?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진짜?
네.
오. 잠을 오늘 못 잤으니까 커피는 패스하고.
잠을 못 자서 그걸 뭐가 되는 거 아니에요, 커피?
아, 집 가서 자야지.
아.
<laughs>
그런 깊은 뜻이. 과자 하나 사요.
과자 하나 살까, 진짜?
커피에서. 네, 하나 사요.
과자 뭐 먹지?
네, 이거 하나면 돼.
하나면 돼요?
응.
이거 두 개 맞죠?
오, 태구.
아, 나 장학금 들어왔어.
오, 태구 언제 이렇게 커서 누나한테 까까도 사주고.
아, 맛있게 드세요.
오, 감사합니다. 인증샷. 태구가 사준 까까.
생생 엄청 내야지.
<laughs> 생생내는 시간 줄게.
무려 내가 나님이 화사한 1,000원의 계란 과자. 진짜 이름이 크거든요.
장학금 많이 받으셨나봐요.
아, 그럼요. 무려 토익 받다고 5만 원 줬습니다.
5만 원 중에 2,000원을 쓴 거면 굉장히 큰 돈을 쓴 건데.
아, 그죠. 그러니까 특별히 사드리는 거라니까요.
아, 오케이.
생색을 지금이 빨리 내야 수 있을 때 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지금 안에서 못 먹으니까 이따 차에서 먹자.
네, 알겠습니다.
어때? 차에서 나눠 먹자.
그리고 나서 주세요. 저 어차피 이거 하러 가야 돼요.
자, 여러분, 태구가 사준 계란과자 다들 구경하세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넣어준 그거
이따 차에서 같이 먹어요.
아, 내가 안 했어도 안 했는데?
믿음이 있네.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듣고 찬양하며 기도했던 모든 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깨닫지 못한 은혜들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으이차.
뭐라고 하는지.
아, 받았구나.
준이 앉아.
<laughs> 무슨 강아지야.
아, 여기 앉았네.
이거 먹어.
아,
어차피 콩다반이라 안 먹어.
아, 진짜?
그럴 리가.
남으면 먹으면
저기 없어요.
뭐야? 부탁드려요.
오케이.
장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기도해야 되나요?
각기 각기.
나 기대 좀 해.
이거 다 필요한 거 아니야? 냉면 먹어야 되잖아.
나 기대 좀 해.
이거 육회 같은데.
그래.
여기 안 솔직히 같이
뭐죠?
비벼줘. 비벼줘.
더 해주지 마.
비벼줘.
더 해주지 마.
거의 머슴이야 뭐야. 얼마나 세뇌당했으면 비벼줘? 라는 말이 나오지.
이렇게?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나 닌텐도 스위치 덕화 샀는데 내 프로필 이름 에스칼리버고
숟가락이 너무 약한데?
근데 이거 다 비비고 나면 먹을 때 손 덜덜거린다.
뭐야? 그 와중에 조용한테 배울게?
내일 칠래? 내일 칠래?
갑자기 폭주하는 거야.
내일 욕 못 오는데.
Thank you. 안 되면 땅에 놓는
막내야, 냉면은 아직 안 열려있다?
막내 누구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미안, 미안.
내가 막내였네. 핫.
아, 옆에 있는. 야, 지금 믿음이 보호자가 몇 명이야? <laughs> 믿음하라고 불리는 거.
이거 얼마나 뿌릴까요? 다 뿌릴까요? 괜찮으시죠?
맛있어. 이건 바로 정승이가 비벼줘서 더 맛있죠?
정작 그 정승이 한 입도 못 먹고 있지.
제가 아직도 비비고
아직도 비비고.
아, 냉면도 먹어볼까요?
진짜 언니 모자르시면 가져가세요. 진짜 편하게 사는 거야? 갑자기 언니의 인생이 너무 부럽다.
네, 그럴 거면은 1996년도에 태어나시던가요, 다들. 저보다 빨리 태어나시던가요.
네.
나의 누나지만 미안해.
자, 이번 수련회 어떠셨는지 한 말씀씩 해주세요.
빨리 소희자매 먼저 해야 돼.
아, 자, 소희 언니 이번 수련회 어땠는지 얘기해주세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까? 어땠는지 꼭 거기 애기들 얘기하세요. 말하고 빨리.
언니 때문에 힘들어요.
뭐라고?
언니 때문에 힘들어요.
다시 제대로 말해봐.
너무 행복해요.
자, 그 옆에 아가.
아, 저도 행복하죠.
아, 다들 너무 복붙하는데? 자, 언니.
먹느라 정신없네.
자, 정승이. 하라고.
이렇게 보니까 또 남매가 맞는 것 같긴 해.
어떤 점이?
아, 닮았어요.
내 발작 버튼. <laughs> 우리 마지막 식사하러 온 경현이도 한 말씀 해주세요.
참석을 못해서 매우 아쉬웠습니다.
아, 그럼 제 브이로그로 참석하시면 돼요. 자, 예은 언니.
총무님 사랑합니다.
총무 챙기는 건 역시 회장님밖에 없군요. <laughs> 그럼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낼까요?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인사해주세요.
왜 공식 뭐 유튜브 하세요?
모르겠어 이거.
자, 이거 영광교회 유튜브에 올려주시나요?